꾸준하고 성실한 우리 소띠분들, 구월은 그 땀방울이 보석이 되는 시간이에요. 여러분의 계절이 왔어요. 황금 두꺼비 두 번 터치하고 운수대통하세요. 구월은 닭의 기운이 들어와 사유축 삼합이라는 아주 강력한 합을 완성하는 달이에요. 이건 마치 흩어져 있던 구슬이 하나로 꿰어지는 것과 같아요. 그동안 힘들었던 일, 보상받지 못했던 노력이 드디어 결실을 맺는 시기예요. 사주에선 이걸 토생금이라고 하는데요. 여러분의 노력이 보석처럼 빛을 발한다는 의미예요. 혼자 애쓰기보다 주변 사람과 힘을 합치세요. 생각지도 못한 귀인이 나타나 나를 도와주니 성과가 두 배가 될 거예요. 망설였던 일이 있다면 지금이 바로 기회예요. 자신감을 갖고 도전하면 반드시 좋은 결과가 따라옵니다. 구월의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이에요. 댓글에 소띠라고 남겨주시고 이 좋은 기운 꼭 받아가세요.